이런 데서 보호대 하는 건 간지가 안 나니까. 운동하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은 4시 13분? 4시 31분이고 한국 시간으로는 3시 30분. 여기 가려는 체육관 첫 수업이 5시 15분에 있어서 그 수업 들으러 갈 거예요. 얼굴이 엄청 부었어요. 어제 오늘 4시에 일어나서 가려고 10시에 잤습니다. 손바닥 보호대랑 탄마랑 후크립 테이프만 가지고 가요. 이런 데서 보호대 하는 건 간지가 안 나니까. 10분 출발! 숙소에서 <laughs> 하나도 없, 숙소에서 제일 가까운 라테스톤이라는 체육관에 왔는데 오는 길에 너무 헤매가지고 늦었어요. 수업은 못 듣고 개인 운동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운동 다 끝나니까 해도 다 밝았어. 햇빛 들어온 크로스핏 부다페스트. 수영장 가려면 풍선 불고 이게 WOD야. 이게 오후 WOD야. <laughs> 어? 말해도 돼. 근데 바람이 귀엽네. 완성!
짜란, 여기로 갈 거예요. 그리고 아까가 2층으로 바로 연결된 수영장이었어요. 여기가 main pool, 위에가 바다랑 연결된 수영장. 엄마 얼굴 아래로, 얼굴 아래로. 여기는 타오타오 타시라는 원주민 공연 보면서 저녁 먹고.
Okay. So it's two per order?
아, 시원해서 좋다.
Threw penny in a wishing well. Just my luck, I fell.
지금은 수요일 5시 50분이고 달리기 하고 싶어서 조금 일찍 나왔어요. 친구 같이 뛰기로 했는데 친구는 자고 있어서 안 깨우고 혼자 운전하고 얼굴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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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었다. 5km? 6시 28분. 오늘도 5km 뛰었고 어제 과식을 먹거든. 그래서 뭔데? PCR 검사 받고 나왔는데 여기는 이렇게 찔러도 되나 싶을 정도로 코 구멍에 면봉만 살짝 댔다가 끝났어요. 퍼펙트 소리 들었어요. 옷 갈아입고 돌고래 보러 가겠습니다. 11시 예약이에요. 친구 왜 안 와? 친구 왜 안 와? 날씨가 미쳤어. 바다 색깔 봐, 진짜 미쳤어. 어떡해, 말도 안 돼.
여기 오른쪽 1시 방향이야.
출발! <laughs> 약간 여기 우리 뒷동네 같지?
집에 가는 날이고 달리기 하러 나왔어요. 5km 다 뛰었어요. 생활영어. 생활영어? 괌에서 4박 5일 완전 정복. 음료 주문하는 방법. 커피 한 잔 주세요. Could I get a cup of coffee? The construction noise. The construction noise is too loud. 너가 내 거 먼저 와! 결과는 negative. 집으로 갈 수 있다. 아자, 아자, 아자. Could I get a coffee of could I 빨거나 이제 집 가려고 합니다. 크로스핏 유튜버인데 크로스핏 하는 유튜브 보여줘. 크로스핏 한 번밖에 안 하고 놀기만 했어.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safety, please wear a mask. In case of this
어디로 가? 인천공항 도착했고 이제는 짐 찾으러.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 괌 휴가는 끝이 났고 남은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잘 쉬고 월요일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